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치고 이선생이에요. 오늘 공부할 브랜드는 브랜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실 명품 중고거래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당근 해보신 적 있죠? 저도 최근에 명품 중고거래를 해봤거든요. 이거 진짜 아무나 하는 거 아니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과 저의 꿀팁을 공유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됐습니다. 가장 가장 꿀팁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아, 구독은 하고 보시는 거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해주시면 진짜 뒷배경도 바꿨는데 이러시기 없기. 아, 잠깐, 나는 뭐 중고거래 같은 거 필요 없는데요? 내 명품을 왜 팔아? 하시는 분들도 있죠. 근데 대부분 이런 경우 한 번 있을 거예요. 나 작년에 이 백 사가지고 진짜 너무 예쁘게 잘 들었는데, 아, 올해가 됐는데 신상이 나왔네? 아, 신상이 더 예쁘네? 헉, 저 색깔 너무 예뻐! 어떡해! 내가 작년에 산 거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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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여러분, 이 백을 사면 단점이 1년 뒤면 아, 신상이 더 예뻐! 그래서 작년에 샀던 이 백 올해 어떻게 들 수 있나요? 못 들다 보니까 일어나는 일, 바로 중고거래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저도 여러분 중고거래를 해봤습니다. 이게 근데 금액대가 막 몇십만 원, 몇백만 원 이런 수준을 넘어서 몇천만 원까지 아주 다양해요 여러분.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거래되는 거는 바로 가방. 그쵸? 가방은 매일 들기도 하고 명품 중에서 가장 사고 싶은 카테고리 1등이 바로 가방일 겁니다. 그러면 가방, 제가 아는, 저는 여러분 퍼스널 쇼퍼여가지고 <laughs> 우리나라에서 돈이 많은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부자라고 명품 거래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다 하고 계십니다. 그 중에서 한 고객님은, 그분은 굉장히 스마트하셨어요. 왜냐하면 가방을 사면 인보이스 있잖아요. 영수증 말고 그 가방에 관련된 그 인보이스를 종이니까 접어서 이렇게 속 지퍼에다가 항상 그 가방에 그 인보이스 이렇게 해서 넣어두시더라고요. 그래서 저건 진짜 꿀팁이다. 왜냐하면 인보이스를 가지고 있고 없고의 차이가 내가 중고거래를 할 때 금액을 더 받고 덜 받고 이 차이가 있을 수 있거든요. 판매하는 분들은 사실 뭐 난 당연히 이게 진품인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구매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인보이스가 있는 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죠. 그런데 인보이스가 없는 옛날 거를, 아주 옛날 거를 판매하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저는 20년 전 것도 팔았습니다 여러분. <laughs> 그러면 그 인보이스가 다 있나요? 아니요, 없습니다 여러분. 심지어 상자도 없고 파우치도 없고 더스트 백도 없고 쇼핑백도 없고, 그쵸? 그 모든 것들이 다 있으면 금액을 훨씬 높여 받을 수 있지만 그것들이 없으면 풀 패키지라고 해서 그 모든 것들이 없으면 금액을 낮춰 받습니다. 다들 깎으려고 하죠. 그래서 나는 인보이스는 있는데 더스트 백이 없어요. 아니면은 뭐 박스가 없어요. 쇼핑백이 없어요. 이러신 분들은 당근 거래에서 보면 쇼핑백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박스라던가 더스트 백 이런 거는 따로 팔기도 해요. 브랜드별로 사이즈별로 얼마나 다양하게요. 그러니까 그렇게 중고거래에서 먼저 찾아보시고 그걸 구입을 하신 다음에 나는 조금 더 돈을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풀 패키지입니다 하고 많이 받으시면 되겠죠. 그러나 인보이스가 없는 20년 전 거, 내가 지금 이거를 현대백화점에서 샀는지 롯데백화점에서 샀는지 갤러리아에서 샀는지 기억이 안 나요. 근데 팔고 싶긴 해. 집에 맨날 굴러다니는데 저 아이가 이제는 나랑 인연이 아닌 것 같아. 갖다 버릴 수는 없잖아요. 아까운데. 나와의 추억도 있고 돈도 있는데. <laughs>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 이 아이가 진품이라고 어필을 하셔야 합니다. 어필을 어떻게 하나요? 아, 이게 또 너무 브랜드별로 진짜 많기는 한데요. 진품, 가품 사실 이거 요새는 블로그님들이 또 얼마나, 파워블로그님들이 얼마나 자세하게 설명을 하는지 이 디테일 보면은 와, 디테일 보소 장난 아닌데? 진짜 와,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블로그 몇 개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아, 근데 또 그런 걸 얘기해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예를 들자면 밴디는 홀로그램이 있어서 홀로그램이 좀 잘 보이는 곳에 있어요. 그리고 샤넬 같은 경우에도 반짝이는 금가루가 뿌려져 있고 이렇게 X자로 되어 있는데 태그에 번호가 있고 이래요. 그렇긴 하지만 그걸 찾기 쉽지만 어려운 브랜드도 있습니다. 루이비통은 TC 코드라고 해서 그 가방 안에 가죽으로 이렇게 각인을 새겨가지고 네, 같이 꼬매 놓습니다. 안 보이는데 어떨 때는 버클 안에도 있고 그게 정말 찾기가 힘들어요, 여러분. 그리고 어떤 거는 그냥 뭐 지갑 같은 경우에는 그 각인이 새겨져 있고 시계에도 보면 뒤로 해서 각인이 새겨져 있고 이런 것들을 내가 하나하나 다 알 수 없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내가 사긴 샀는데 이게 정말 너무 옛날에 사서 내가 심심해서 가품을 샀던 건지 이게 진품이 맞는지 아리까리 헷갈릴 때가 있어요, 여러분. 이럴 때 어떡하나요? 그렇다고 안 팔 수는 없고 팔았는데 구매한 사람이 태클을 걸 수도 있고 세상 일 모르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꿀팁을 전해드리는 건 바로 구글에 들어가셔서 영어로 검색을 하셔야 돼요. 일단은 옛날 거면 올드를 무조건 붙이고요. 그 다음에 브랜드, 그 다음에 가방이면 가방, 뭐 old Prada bag 아니면 old Louis Vuitton bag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검색을 해보세요. 검색을 하면 이미지가 와, 와 방대한 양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거를 구글에서 찾은 다음에 이미지를 클릭해서 들어가면 어떤 장점이 있냐고요? 일단은 내가 가지고 있는 가방이 정확하게 똑같은 이미지를 찾아서 클릭을 해요, 여러분. 클릭을 하면 미국이나 유럽 사이트는 가품에 대한 처벌이 굉장히 세요, 여러분. 그래서 가품을 사진 이미지를 올리거나 아니면 뭐 판매를 하게 되면 네, 두 번 다시 햇빛 보는 <laughs> 일이 없을 정도로 네, 그렇게 어마무시한 처벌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미국이나 유럽 사이트는 가품을 찾을 수가 없어요. 사진을 올릴 수도 없어요. 반드시 진품이에요. 그러면 내가 옛날 건데 이게 모양이 조금 왜 끝에 바인딩 부분이 다르거나 뭐 이러면 아, 이거는 사진은 만약에 바인딩이 있고 그리고 내가 가진 거는 바인딩이 없어요. 그러면은 내가 가진 게 가품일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이 검색의 장점이 택이 그걸 찾기 쉽지만 어려운 브랜드도 있습니다. 그럴 때 구글에서 이미지를 검색한 다음에 나와 동일한 모델의 상품을 찾아서 클릭을 해보면 아, 여기에 들어가 있구나, 여기에서 찾아볼 수 있구나, 내가 힌트를 얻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굉장히 유용하니까 꼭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왜 이 구글을 사용을 하게 됐냐면요, 여러분, 썰이 있어요. 정말 쓰지 않는 지갑을 거의 한 20년 된 지갑이에요. 중고 명품에 내놓고 팔았어요. 팔았는데 그분이 택배로 받으셨어요. 물건을 받고 나서 이분이 명품 감정을 하셨나봐요. 거기서 감정 불가라고 떴다. 여기에 각인이 없어요. 이러시면서 그래서 저보고 진품이 맞냐고 여쭤보시는 거예요. 진품이 당연히 맞으니까 진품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감정 결과가 감정이 불가하다고 뜬다. 이거 가짜 아니냐고 계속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다, 진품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분이 계속 아니지 않냐, 가품이지 않냐, 여기 각인이 왜 없냐고. 근데 제가 이미 벌써 내 손을 떠난 물건인데 각인이 어딘지 찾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그랬더니 이분이 아, 안 되겠다며 법적으로 하겠다 그러면서 막 왜 그러고 있잖아요. 사기죄에 해당하는 그런 글들을 저한테 캡처를 해서 보내신 거예요. 그리고 법대로 하겠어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법대로 하세요. 제 주변에 법을 하시는 분들이 많다. 법대로 하셔라. 각인은 있으니까 잘 찾아보셔라 라고 했죠. 그리고 여러분, 제가 수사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구글을 찾아서 검색을 하고 아, 각인이 어딘지를 알게 됐어요. 근데 그분이 평소에 생각하시는 각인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그 부위가 아니었어요. 브랜드마다 그리고 생산 연도마다 그리고 디자인마다 각인이 들어가는 위치는 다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명품 감정을 하셨을 때 사진으로 그냥 사진을 찍어서 보내고 그 명품 감정하시는 곳에서 각인이 있나요? 물었는데 본인이 못 찾으시니까 각인이 없어요! 이렇게 하시니까 불가라고 뜬 거죠. 감정을 할 수가 없죠, 당연히. 근데 그 다음날이 됐어요, 여러분. 법대로 하시라고 하고 그 다음날이 됐는데 그분이 자기가 뭐 여기도 찾아봤는데 저기도 찾아봤는데 각인이 없고 이건 반드시 각인이 있어야 되는 디자인이고 어쩌고저쩌고 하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그래서 제가 법대로 하셔라 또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그분이 자기는 뭐 법에 대해서 아는 사람도 없고 아무튼 되게 찜찜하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각인이 있으니까 꼭 찾으세요 이렇게 보냈거든요. 돌이켜 생각해보면 구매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굉장히 조금 내가 돈을 주고 사는데 가품을 산다는 건 있을 수 없는데 가품 같은 찝찝함이 있을 수 있겠구나 싶어서 제가 물건을 판매할 때는 진품이다 라는 거를 입증을 최대한 자세하게 사진도 그렇고 뭐 각인이나 뭐 태그나 뭐 이런 뭐 TC코드나 이런 것들을 잘 보일 수 있게 사진을 찍어서 올려놓는 게 좋은 꿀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반드시 직거래를 하셔야 돼요. 직거래하면은 물건을 보고 구매를 하시는 거니까 나중에 탈이 없지만 택배를 하게 되면 나중에 이게 진품이네 가품이네 뭐 물건이 찌그러져서 왔네 어쩌네 저쩌네 스크래치가 더 많네 어쩌나 저쩌네 말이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택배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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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달라고 계속 그러시면 택배로는 반품과 환불이 안 되는데 그래도 하시겠냐, 웬만해서는 직거래로 그냥 보고 하셔라 이렇게 꼭 얘기를 합니다. 그분의 확답을 듣고 나서 택배를 보내드리죠. 그러면 나중에 그분이 받으셔도 할 말이 없어요. 여러분 직거래가 그만큼 중요해요. 그리고 금액대가 높으면 높을수록 심지어 뭐 500만원, 1000만원 이상 넘어가는 고가들은 반드시 직거래를 하셔야 합니다. 직거래도 중요한데 여러분 당근페이도 엄청 중요합니다. 당근페이가 왜 중요하냐고, 당근페이가 뭐냐고요 여러분? 당근페이는 내 계좌랑 연결을 해가지고 내 계좌번호가 노출되지 않으면서 당근페이로 이렇게 결제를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런데 아니 내 계좌가 노출되는 것쯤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아니 당근페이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고, 내 계좌가 노출되는 게 뭐가 그렇게 큰 일이 있냐고요. 당근 중고거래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사기를 치는 분들이 있어요. 존재합니다. 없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사기로 인해서 내가 피해를 당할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그러면은 내가 사기를 당하지 않고 그냥 거래를 하고 나면은 좋은데 나중에 나의 거래가 사기의 어떤 부분에 연루가 됐다라는 그런 피치 못할 사정이 있을 수도 있어요. 사기 범죄가 어떻게 일어나냐면 중간에서 그 사기꾼이 구매자 행세도 하고 판매자 행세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건도 취하고 돈도 취하는, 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 둘이 있잖아요. 그 피해를 입은 두 사람이 나는 피해를 입었으니 경찰서에 가서 나는 고소를 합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내 계좌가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내 계좌가 사기에 연루가 된 거예요. 그러면 거래 정지를 당해요. 그러면 내 계좌가 거래 정지를 당하면 2주 동안 거래 정지를 당하는데요. 그러면 나는 그 통장에 돈을 넣을 수도 뺄 수도 없는 굉장히 난감하니까 반드시 당근페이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당근페이에서 또 단점이자 장점인 게 금액이 크지 않아요. 내가 만약에 판매자여서 돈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면 그 당근페이로는 한 번에 50만 원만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금액이 100만 원이면 내가 당근페이로 50만 원을 받고 그거를 내 은행 계좌로 50만 원을 다시 송금을 해요. 그리고 나서 다시 50만 원을 받을 수가 있어요. 내 당근페이에 50만 원이 있는데 다시 더 또 다른 금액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렇게 번거롭긴 하지만 어떤 사기나 범죄에 연루되지 않고 나의 그 신상 정보를 노출시키지 않으면서 안전하게 거래를 할 수 있으니까 당근페이는 꼭 하세요, 여러분. 그런데 내가 만약에 1,000만 원짜리 시계를 사는데 그러면 당근페이 도대체 몇 번을 하라는 거예요? 50만 원으로 1,000만 원이면 20번을 해야 돼. 그건 말도 안 되지 않나요? 그쵸, 여러분? 그래서 직거래를 하면서 그때는 내 계좌를 노출시켜도 되긴 하는데요. 일단 고액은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혼자보다는 두 명이서 가세요, 여러분. 그게 안전해요. 그리고 직거래를 할 때 돈을 5만 원짜리 현금이라던가 아니면 계좌로 보내주세요. 계좌로 보낸다고요? 아니, 방금 당근페이 하라고 했잖아요. 당근페이로 <laughs> 여러분 20번을 할 수 없잖아요, 1,000만 원짜리를. 그러면 내 계좌번호를 알려주되 상대방 나오는 신분증을 확인하시고요. 서로 신분증을 확인을 하시고 물건을 구매하시는 분이 송금받는 계좌의 이름과 구매자의 이름과 동일해야 되고 그다음에 신분증을 통해서 얼굴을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거래를 하시면 제일 안전하다. 그리고 거래하실 때는, 직거래하실 때는 반드시 CCTV가 있는 곳에서 하셔야 돼요. 안전이 여러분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예를 들자면 프랜차이즈 카페라던가 아니면 좀 시간이 너무 이르거나 너무 늦거나 하면 편의점에서 저는 물건을, 라면을 하나라도 사고서 거기서 거래를 합니다. 그러면 가장 안전하게. 여러분, 그리고 또 하나, 판매할 때 이거 진짜 엄청난 꿀팁인데요. 직거래를 하게 됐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내가 그 직거래를 하러 가기 바로 직전에 반드시 물건을 동영상을 촬영하세요. 정말 자세하고 꼼꼼하게. 왜 그러냐고요, 여러분? 여기는 또 제가 당한 썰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굉장히 오래된 루이비통 가방을 판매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판매를 하게 됐는데 나가기 직전에 왠지 이건 영상을 좀 찍어놓고 싶은 거예요. 그래도 내 물건이 굉장히 완벽하다. 내 물건은 손상이 없고 스크래치도 없고 굉장히 깨끗한 상태이다를 그래도 찍어놓고 싶어서 그렇게 찍었답니다, 여러분. 그리고 직거래를 하러 나갔어요. 근데 구매를 하러 오신 분이 거기에 이렇게 지퍼가 있으면 지퍼 위쪽으로 이렇게 가죽이 같이 있는데 그 부분을 위, 아래, 위, 아래로 진짜 열심히 계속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너무 진짜 위, 아래로 계속 하니까 이거는 너무 저렇게까지 계속 비틀면 저거는 찢어질 수도 있는데 왜 저러지 하는데 마침 찢어졌어요. 반. 다 찢어지진 않았죠, 가죽인데. 그래서 제가 이제 거래를 하신다고 해서 그 부분 지금 방금 찢어졌다고 그랬더니 보시더니 어떡하지?
저 싸게 애누리 해주시면 안 돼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와, 동영상 찍은 거를 바로 보여드렸잖아요. 아니, 저는 이거를 정말 굉장히 깨끗하고 진짜 최상의 컨디션인데 그걸 드렸는데 지금 방금 본인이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서 지금 다 망가뜨리셨다고. 그랬더니 그분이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결제하고 그냥 바로 구매하겠습니다 하고 가셨어요. 이의 제기하지 않으시고. 이건 진짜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어떤 순간에도 이의 제기를 할 수 있으니까 내가 물건을 거래하기 바로 직전까지 나의 물건이 하자가 없다는 거예요. 반드시 동영상으로, 사진으로는 여러분 증명할 수 있는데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동영상으로 찍어서 보관을 하세요. 저는 그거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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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추드려요. 그리고 구매자 입장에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구매자는요, 여러분, 와, 여러분 제가 진짜 판매하는 사람이지만 판매자 입장으로 나갔지만 구매하시는 분들 보면서 깜짝 놀라는 게 물건을 보지도 않고 그냥 가져가세요. 물건 컨디션 체크는 반드시 1번입니다. 그리고 조금 고가나 그 시계 같은 경우에는 저는 고가의 시계면은 시계방 앞에서 구매자 판매자가 두 분이 만나셔서 안으로 들어가서 시계방에서 그냥 시계는 사실 뒤에 백 케이스 열어보면은 무브먼트가 그 브랜드 자사 무브먼트가 맞으면 네, 그건 확실한 진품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저렇게 의심하시기보다는 그냥 시계방에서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진품 가품 구별법 한 번이라도 구글 해보세요. 서치해보세요. 정말 브랜드도 그 브랜드 안에서도 진짜 다양한 물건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어떻게 진품 가품 구별하는지 알 수 있어요. 한 번이라도 검색을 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아, 내가 가품을 구매했다 이런 일은 없으실 거고 도움 많이 됐죠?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패션도 명품도 똑똑하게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제가 원하는 건 뭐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실 거죠? 인간적으로 구독은 하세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돈 드는 게 아니라고요.